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그리고 추천하고 싶은 아이패드 무료 앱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앱은 위젯칼이라는 앱이에요. 원래 제가 메인으로 쓰는 캘린더 앱은 캘린더 파이브라는 앱인데 여기 이 앱이거든요. 이 앱을 제가 아이폰 식스를 썼었던 몇 년 전부터 꾸준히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 앱에서 제공하는 위젯이 먼슬리로 보여지지가 않아가지고 이 앱 자체에 들어가서 볼 때는 되게 깔끔하고 좋은데 위젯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벤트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항상 뭔가 되게 아쉬웠는데 바로 이 위젯칼이 그 아쉬움을 완전 꽉 채워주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용도별로 캘린더를 여러 개 만들어서 색깔을 지정해서 쓰는데요. 이런 식으로 보라색은 회사 업무와 관련된 일정, 뭐 휴가라던가 제가 외출한 거 적어놔야 돼가지고 제 사적인 일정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유튜브 하면서 기록 남기고 싶은 것들 그런 거 정리하는 캘린더, 각자 다른 캘린더에 저장하고 이렇게 위젯에서 색깔별로 확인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저처럼 혹시 일정들 이렇게 먼슬리로 한눈에 위젯에 놓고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보세요. 두 번째 추천해드릴 무료 앱은 컬러링 앱인 Pigment라는 앱이에요. 여기 있죠? 아이패드랑 애플 펜슬이 생기면서 도대체 뭘 해야 애플 펜슬을 열심히 쓸 수 있을까 찾고 있다가 한때 유행했었던 컬러링 북을 컨셉으로 한 앱들 되게 많잖아요. 그거를 여러 개 다운받아서 써봤는데 그 중에서 이 Pigment 앱이 그림 종류도 되게 많고 예쁜 게 많아서 저는 되게 자주 사용하고 있거든요. 처음에 앱을 들어갈 때는 유료로 전환하라고 광고가 좀 떠요. 이런 식으로. 하지만 그냥 저희는 가볍게 무시하고 여기 X표를 눌러주면 여기 이렇게 여러 종류의 그림들을 볼 수가 있고요. 하루에 하나씩 무료로 그림을 제공을 해줘요. 이거를 눌려서 이걸 그림을 눌러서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색칠을 해보시면 돼요. 여기에서 컬러 조절할 수도 있고 이 부분에도 팔레트가 몇 개 있고요.
무료 버전이라서 브러쉬는 두 개밖에 안 돼요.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저는 보통 그냥 터치해서 채우는 걸로 페인트통으로 그냥 칠을 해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터치해서 쓰는 게 은근히 재밌고 얘가 되게 그림이 오밀조밀 해가지고 이 터치하면서 칠하는 맛이 은근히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나가서 제가 그동안 칠한 것들도 있고 여기 상단에 카테고리가 되게 많잖아요. 여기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 이 카테고리마다 보통 한두 장씩은 다 무료가 있더라고요. 여기 얘도 무료고 이렇게 쭉 내리면 얘도 무료고 거의 한두 개씩 다 있어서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 진짜 색칠할 게 엄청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귀여운 것들도 있고요. 디즈니 그림 같은 것들도 있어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여기 표시에는 유료라고 돼 있는데 여길 들어가서 광고가 뜨잖아요. X를 누르면 이렇게 그냥 사라지는 경우도 있는데 운이 좋을 때는 광고를 보고 예, 이런 식으로 이 페이지를 잠금 해제하시겠습니까? 라고 뜨죠. 이 광고가 한 삼십 초짜리였는데 그거를 보고 나면 아까 그 이 그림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저는 매일매일 무료로 주는 그림만 색칠해도 진짜 충분해가지고 굳이 유료로 전환하는 그 필요성을 못 느끼겠더라고요. 이게 은근히 하다 보면 재밌어가지고 시간도 잘 가고 너무 재밌어요. 세 번째 앱은 여기 있는 만다라라는 앱이에요. 제가 영상에서 만다라 그리는 영상 몇 번 보여드렸었잖아요. 이게 사실 프로크리에이트에서 만다라 그리는 것보다 이 무료 앱에서 그리는 게 훨씬 재밌어요. 그리다 보면은 뭔가 제가 되게 엄청 예술가가 된 느낌? 막 그런 것도 들고 여기 설정에 들어가서 이렇게 앵글을 자기가 원하는 만큼 늘릴 수도 줄일 수도 있어서 원래 프로크리에이트에서 만다라 그릴 때 보시면 딱 여덟 개 칸이잖아요. 근데 얘는 더 짜잘짜잘하게 나눌 수가 있으니까 재밌더라고요. 여기 이 부분에서 컬러를 조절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그려볼게요. 이게 프로크리에이트에서 그리는 거랑은 진짜 느낌이 다르죠? 훨씬 더 재밌어요. 그리고 사용했던 색깔들은 여기 일시적으로 이렇게 저장이 되거든요.
이게 조각이 더 많이 나 있어서 조금만 그려도 더 괜찮은 문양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무료 앱이어가지고 지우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 뒤로 가기 버튼이 있는데 뒤로 가기 버튼이 안 먹혀요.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Pigment Coloring Book 앱처럼 이 앱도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하는 앱이니까 진짜 꼭 한번 다운받아서 사용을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무료 앱은 Unsplash라는 앱이에요. 이 앱도 아이폰, 아이패드 다 가능하고요. 저는 맥북에서도 설치를 해놓고 쓰는 앱인데요. 뭐 엄청난 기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배경화면 바꾸는 용도로 쓰는 앱인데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사진 보면 너무 멋있는 사진이 많고 고화질 사진이 많아서 그냥 이렇게 쭉쭉 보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보다가 마음에 드는 사진이 있으면 다운 받아가지고 배경화면으로 지정하거나 그냥 가끔 이렇게 컬러풀한 거 이미지 발견하면 색깔 쓰는 거에 약간 영감도 되고 되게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앱이에요. 저는 보통 아이패드도 그렇고 아이폰도 그렇고 다 앱들을 무지개 색깔로 정리를 해요. 배경은 약간 무채색을 좀 많이 쓰게 되는 편이에요. 차분한 톤을 가진 사진들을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Unsplash에서 제가 주로 검색하는 게 night view나 sunset view 아니면 뭐 별 같은 거 이런 것도 많이 하고요. 대부분은 무채색 배경을 많이 써요. 그래서 검색창에 그레이라고 검색하면 이런 식으로 회색 톤의 멋있는 사진들이 많이 뜨거든요. 이런 식으로 사진을 터치해서 여기 오른쪽 하단에 다운로드 버튼이 있어요. 이걸 이렇게 다운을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얘를 꾹 누르면 여기 아래쪽에 Drop here to download라고 뜨죠? 여기 이렇게 넣어줘도 다운로드가 돼요. 본인이 찍은 멋진 사진을 이렇게 여기 올려서 같이 공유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업로드 기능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가 추천하고 싶은 무료 앱들이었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아이폰 추천 앱도 한번 가지고 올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토요일 밤에 만나요. 감사합니다.